안녕하세요, 하이밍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드라마 속 성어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日上三竿,日上三竿. 자, 日는 뭐죠? 日는 해입니다. 태양. 上은요, 오르다라는 뜻이고요. 三竿, 자, 여기서 竿은 뭐냐면 대나무 막대기입니다. 그래서 대나무 막대기 세 개 정도라는 얘기가 되겠죠. 그러니까 태양이 세 개의 대나무 막대기 정도의 높이에 올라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그 얘기는 한국어로 얘기하자면 해가 중천에 떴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이 늦게까지 잠을 잔다라는 것을 비유할 때 日上三竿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우리 대사에 나오는 日上三竿을 듣고 오겠습니다.
怎么天天都睡到这日上三竿的呀？啊，怎么天天都睡到这日上三竿的呀？啊，怎么天天都睡到这日上三竿的呀？啊，怎么天天都睡到这日上三竿的呀？啊，怎么天天都睡到这日上三竿的呀？啊？
대사에서는 어떻게 얘기했죠? 怎么天天都睡到这日上三竿的呀？怎么天天都睡到这日上三竿的呀？ 자, 이렇게 얘기를 했죠. 자, 우리 이거는 뭐죠? 어떻게 해서 매일 이렇게 늦게까지 잠을 자냐 라는 얘기가 되겠죠. 어떻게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자냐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우리 日上三竿 잘 기억하시고요. 그 다음 성어는요, 雷打不动,雷打不动. 雷는 천둥이고요. 그리고 打는 치다라는 거죠. 천둥이 치다. 그래서 천둥이 쳐도 不动, 움직이지 않는다. 그러니까 천둥이 쳐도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의지가 굳다라는 뜻이 되고요. 또는 어떤 규정이나 어떤 제도를 변경할 수 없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꿈쩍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雷打不动,雷打不动 잘 기억하시고요. 우리 드라마 속에서 雷打不动을 듣고 오겠습니다.
我呀是雷打不动的，九点睡，五点起。我呀是雷打不动的，九点睡，五点起。我呀是雷打不动的，九点睡，五点起。我呀是雷打不动的，九点睡，五点起。我呀是雷打不动的，九点睡，五点起。
대사에서 어떻게 얘기를 했죠? 我呀是雷打不动的，九点睡，五点起。我呀是雷打不动的，九点睡，五点起. 네, 이렇게 얘기를 했죠. 자, 이건 무슨 얘기죠? 나는 매일 아홉 시에 자고 다섯 시에 일어나는 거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여러분은 몇 시에 주무시고 몇 시에 일어나시나요? 네, 우리 음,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는 잠을 자야 되는데 요즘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잘 수는 없죠. 여러분 최대한 수면 보장 하시고요. 자, 세 번째 성어는요, 误打误撞, 误打误撞.误打误撞은요, 내가 세밀하게 또는 세심하게 주도 면밀하게 구상하지 않았는데 우연히 뜻밖의 뭐가 됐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을 때 误打误撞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우리 그 전에 제가 관용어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어떤 관용어가 있었냐면 瞎猫碰上死耗子,瞎猫碰上死耗子가 있었습니다. 자, 그건 뭐죠? 우리가 어떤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운으로 뭔가 됐다라는 의미로 이 관용어를 쓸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이 误打误撞도요, 그 관용어랑 비슷한 내용입니다. 대사를 듣고 오겠습니다.
我考中医药大学完全是误打误撞。我考中医药大学完全是误打误撞。我考中医药大学完全是误打误撞。我考中医药大学完全是误打误撞。我考中医药大学完全是误打误撞。
자, 대사에서는 어떻게 얘기했죠? 我考中医药大学完全是误打误撞。我考中医药大学完全是误打误撞. 자, 이거 어떤 얘기죠? 내가 중의약대학교에 붙은 것은 완전히 운이었다, 또는 뜻밖의 일이었다, 또는 우연히 된 것이다 라는 의미로 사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대학교에 간 것은 정말 우연히 간 것이다. 아, 내가 뭔가를 여기에 열심히 해서 뭔가를 하려고 한 게 아니었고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히 이 대학교에 붙었다라는 의미로 이 성어를 활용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误打误撞 우리 잘 기억하시고요. 다음에 또 새로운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再见!